헉, 이건 또 뭐야? 블리자드 월드가 뭐야? <laughs> 블리자드 월드가 뭐야? 뭐 나가는 문이 어딘데? 여기겠지?
오, 니마 여기 맵 보고 가지고.
현재
니마 여기 맵 있음. 일로 와보세요.
오, 대박.
맵 공부하고 가지고.
나와봐. 뭐야? 남아 오리사.
현위치 어디야? 현위치 어디야? 현위치 어디야? 여기야? 예, 여기가 현위치. 그래서 어딘데? 우리가 갈 데가 어딘데? 아! 극혐. 와, 내 에임 극혐.
어.
쟤도 극혐. 아! 맞도우 간다.
공, 공임이 누구야? 공임이 누구야? 우리 친구야?
당신, 당신 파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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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진짜 극혐이다. 아, 나 명중률 빵 아니야? 그러네. 아! 아, 씨발. 아, 왜 안 맞냐고. 아, 씨발. 존나 못해. 개웃겨. 준피에 팔백칠십이야.
어?
왜 이겨?
어? <laughs>
왜 이겨? 왜 이기는 건데? 키킥, 푸킥, 키킥, 키킥, 푸킥, 키킥, 푸킥, 키킥, 푸킥, 키킥, 푸킥. 얘들아, 도대체 우린 왜 이기는 거야? 난 정말 이유를 알 수가 없어. 아, 이거 완전, 완전, 어? 메이가 밥상 차려줬네.
그러니까 다, 다 올려놨고 다 올려.
그니까. 메이가 밥상 다 차려줬네. 와, 저 딜 금이에요.
아, 네. 헐, 헐, 헐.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한 명 누구야, 한 명 누구야.
뭐 하면 자취했어요?
한 명 누구야. 아, 그럼요.
나노강화제를 애쉬한테? 쟤 죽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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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어, 기다렸어. 램지!
어머, 탱디오잖아.
<gasps> 윌리, 떼오.
어머, 어머. 아,
일억이야? 아, 뭘 이렇게, 뭘 이렇게, 씨발, 밤마다 한조 겐지가 있어.
할리우드 수비, 할리우드 수비. 아,
야, 해보자, 이거지. 야, 맥크리해. 야, 맥크리해. 야, 해보자, 이거지. 죽었어? 살려줄게.
어, <laughs> 아, 저, 저요? 어, 저요? <laughs> 저요?
이 정크랫은 누구 정크랫이야? 우리 정크랫이야? 우리 정크랫이 없는데 정크랫이 위에서 쏘는데 왜 아무도 안 죽이는 거야?
아니,
아, 아, 말이 되나? 어떻게 이렇게 쏘냐고.
예.
왜 이겨?
어머,
왜 이기는데? 왜 이기는데? 왜 이기는데 이걸? 아니 왜 이기냐고. <laughs> 왜 이기냐고.
어, 뭐야.
왜 이겨?
이거 추천, 추천 왜 하는 거야? 추천하지 말라고.
아니 이유가 뭔데? 왜 이기는데? 왜 이기는데? 좀 알자 나도.
그래서 이겨도 왜 이기는지 모르겠고, 저도 왜 지는지 모르지 않, 모르지 않아요?
아니 좀 이기는 이유 좀 알자. 좀 알고 싶다. 좀 알려주세요. 왜 이기는 거야? 죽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길이 없잖아.
이 길이 뭐더라? 어, 이게 뭐예요? <laughs> 선생님이 저를 따라오셨어요.
길인 줄 알고.
아, 씨발.
예?
아, 더 걸렸어! 아, 전 뭔데?
여기 위에, 위에 정크랫 있는데 저거 좀 날라가서 잡아주시면 안 돼요? 탑 위에 있어요.
폭탄. 저, 집 메카 깨졌거든요. 저, 인간 디바예요.
탑 위에 있는데. <laughs>
안타깝게도. 아, 나 레킹볼 해서 존나 굴러다녀야지. 아, 딱히 탱을 하고 싶은 건 아닌데, 이러고 재밌지 않나요? 디바 레킹볼. 오리사도 좀 재밌음.
맞아, 맞아.
오리사 좀 재밌어.
아, 같이 가자.
간당! 간당!
같이 가자, 루시우.
간당! 간당! 헐, 완전 재밌는데. 굴러만 다녀도 존나 재밌다. 와우! 와우!
<laughs>
와우! 존나 재밌는데?
아, 레킹볼들은 다 그거 하고 있더라.
오, 와우! 오, 와우! 오, 와우! 와우!
뭔가 스와리스.
까비.
밥이 든든하게 지키는 중.
오.
어! 쌤, 저희 근데 왜 체포를 못할까요? 저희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뭐야. 니네가 해, 그러면.
또 내가 라인하르트 잘, 어, 어! 야, 그럼 제가 디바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아, 어! 아, 그럼 제가 라인하르트함. 야, 진짜, 야, 아나, 아나는 그렇다 치고 겐지가 씨발 탱, 탱크 이지랄 하는 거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장난 아니야? 양심 있냐? 겐지 새끼야?
아, 우리 너무 착하다, 근데 진짜. 너무 착하다.
레벨 이십이 겐지 새끼야, 양심 있냐고. 아, 우리 꼴 받네. 위안하죠. 위도우 한조 아주 꼴 받네. 양심 있냐, 새끼야?
고고고.
어?
하는 척 하면서, 디바 하는 척 하면서.
제 자리야 데리고 떨어졌어요.
<laughs> 농기하셨군요.
그럼요. 겐지한테 겐지 your father is gone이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겐지 씨발 새끼 하는 게 뭐야?
죽기.
겐지 your 아씨, 질 것 같으니까 지금 일단 간다. 얘들아 비벼 비비러 비비러 가라. 메르시는 왜 안 죽는 거야? 메르시 좀 쏴. 겐지 새끼야. 메르시 좀 노리라고. 오른쪽에 오른쪽에.
여기 어디에요? 길 어디로 가면 돼요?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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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붙어라 화물 붙어라 얘들아 화물 붙어라 화물 붙어라 얘들아 얘들아 화물 붙으라고.
뭐? 졌어요? 진 거예요? 왜?
나가자 나가자. 짜증나 진짜. 겐지 씨발 새끼 하는 게 뭐야. 힐 없잖아. 나 좀 힐러 하고 싶어. 아나 하고 싶어.
히, 힐러 플리즈래. 저런 말 하면은 안 해줘.
자리 자리 하잖아.
네가 해.
자리 하잖아.
어, 자리야가 보다 그러는데.
나 젠야타 하고 싶어. 뭘 할까? 아나 아나 원일 각임? 이거 됨? 뭐 뭐 뭐 임마 뭐. 딴 거 할까?
네, 자리야가 계속 어필하는데요. 다른 거 해달라고.
재수없어.
어, 쎄.
에, 에, 에.